테마사복 칠 종 세트 할인 판매 진행. 어, 이거 그거 그 우리 패스에서 봤던 거 아니냐? 이거 패스에서 막 돌아다니는 막 직업별 사도 있었던, 있었단 말이지? 그 영원살이들이 코스튬 입었던 거? 딱 그거 내나 보네. 자, 보자. 에피카는 공수고, 그냥 클로에는 클황이고, <laughs> 비비가 도적인 건 좀 의외긴 해. 우이는 회복하던 대로 그냥 cleric이 됐고, 아야는 무희가 됐고, 얘는 왜 혼자 아르카나가 됐냐? 이, 이드는 왜 안 싸우고 뒤에서 그 점수를 하고 있냐? <laughs> 그리고 아, 아, 우리 시온 너무 행복해! 와타시와 시구밍! 나는 폭렬 마법의 대가! <laughs> 야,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? 폭렬 마법 쓰고 털썩 주저앉는 모습 상상된다. 호잉! <laughs> 와, 잠깐만. 우와, 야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얘는 진짜 메구밍처럼 만들어놨는데? 그 코노스바 메구밍 알지? 걔처럼 만들어놨는데? 귀여운 거 좋아하는 것도 똑같이 만들어놨어. 에피콘 보고 좋아하잖아. 교주는 뭘... 얘 바텐더야? 아, 바텐더네. 교주가 바텐더네. 우리 에루랑 누구, 누구야? 우이. 음, 제일 귀엽다. 그리고 이드도, 와, 이드가 서있는 모습 처음 봤어. 나타는 뭐야? 나타 수정구야? <laughs> 설마? 야, 비비가 컨셉은 진짜 잘 살렸다. 이번엔 진짜 잘 뽑힌 것 같아. 내 지갑 털리게 생겼다. 이거 암만 다 합쳐도 한 사만 원, 오만 원 할 거 아니야. 빠바바바바밤 빠바밤 빠바. 와, 바로 시연이 반겨주는 거 봐. 너무 좋아.
이건 값나가는 보석이네요.
야, 오만 개. 모험 버튼 칠 종 포함 프로필 아이콘 칠 종까지. 흠. 네.
소녀에게 걸맞는 자리였으면 좋.
여기 있으면 되지?
지금 이거 Easter egg다? 봐봐. 참고로 본녀 영원살이 첫 스킨이다? 심지어 다크블릿도 산 적이 없음. 어, 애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.
근데 유일하게 얘가 캐릭이 비비가 원래 고귀한 그런 용족이라는 설정이잖아. 그러다 보니까 되게 덤벙거리는 캐릭으로 바뀌어서 나온 것 같은데? 이거 뭐야 이거? 잠깐만. <laughs> 돈 다 떨어뜨리고 있는 거야? <laughs> 비비야! 비비야! 고귀한 척하는 용족. <laughs> 사실 비비가 어울린다고 하면은 난 오히려 이거. 근데 비비를, 아니 비비래. 우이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하면 유치원생이긴 한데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안 사고 있었는데 오히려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. 세바스티앙은 그냥 얘가 본체 같고, <laughs> 아야는 애초에 이게 꽃가옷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글쎄 잘 모르겠어. 꽃가옷은. 이드는 사실 그 사이트에서 여기까지 보여줬었잖아. 그러니까 이 치료기기를 안 보여줬단 말이야? 그때까지는 되게 이뻤는데 치료기기 막상 나오고 나니까 뭔가 너무 크다. 밥주시오는 애초에 기본이 바드라서 음... 사실을 말하자면은 어사이드가 같이 바뀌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. 어사이드가 대놓고 에피콘인데다가 바드여가지고 아니다, 오히려 이거 잘 어울릴지도? 옆에서 바드가 띵띵띵띵띵띵 거리고 있고 얘는 밥 주시오 디도시오 하고 계속 쏘고 있는 그런 모습? <laughs> 벌써 상상해버렸다. 아! <laughs> 안되겠다. 야, 구매 실패했대.
상품 설명이 필요하실
<laughs> 열두 시 걸려가지고 구매 실패했대. 그건 나중에 구입하도록 할게.